운동 열심히 했는데 이 킬로그램이 늘었어요. 저 살찐 건가요? 아닙니다. 그거 살찐 거 아니라 가짜 체중이 오른 거예요. 안녕하세요, 명품 캥거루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면 체중을 진짜 자주 측정하게 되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재고, 물 한 모금 마시고 또 재고, 밥 한 번 먹고 재고, 운동 갔다 와서 또 재고, 이렇게 수시로 체중을 측정하게 돼요. 근데 올라갈 때마다 체중이 바뀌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 순간 좌절하고 다이어트를 포기하시는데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은 진짜 내 체중을 측정하는 방법, 그리고 진짜 체중을 감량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주 똑똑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하시고 현명하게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그럼 바로 첫 번째로 매일 바뀌는 가짜 체중의 정체를 알려드릴게요. 사실 체중은 하루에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변하는 거는 정상이거든요. 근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수분인데요. 그래서 체중을 자주 측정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오면 삼백 그램씩 빠지고요. 운동해서 땀 많이 흘리고 나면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씩 빠집니다. 근데 또 이렇게 줄어든 체중에 오예, 나 살 빠졌어 이러면서 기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제가 팩트를 알려드리자면 그거 수분 빠진 거지 체지방 빠진 게 아닙니다. 이렇듯이 가짜 체중의 정체는 구십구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체중 측정의 핵심은 항상 같은 조건 하에서 체중을 측정하는 거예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다 와서 맨몸이나 속옷만 입고 체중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식사나 운동 후에는 수분, 글리코겐, 땀 이런 많은 작용이 일어나가지고 정확한 체중을 측정하기가 어렵거든요. 특히 감량 기간에 밥을 먹고 나서 불안한 마음에 체중을 측정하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요. 왜 우리는 살이 찌는가 책에 나온 거에 따르면요, 식사 후에 몇 시간 사이에 체중은 이 킬로그램까지 변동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럼 식후에 이 킬로그램이 늘어난 체중, 그거 진짜 체지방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식사를 해서 음식물이 몸에 들어가면 이게 소화가 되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우리 몸에 흡수가 되거든요. 그렇게 흡수가 된 영양분을 에너지로 사용을 하고 남는 거, 그게 지방으로 저장되는 겁니다. 이 과정은 최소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밥 먹고 체중계에 올라간 다음에 살쪘다면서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그거 아직 살 아닙니다. 그냥 음식물 무게예요. 그럼 뭐가 나의 진짜 체중일까요? 내 체중을 많은 분들이 점으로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점이 아니라 선입니다.
이게 뭔 뜻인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에 체중계에 올라가서 공복에 측정한 체중을 어 이게 내 체중이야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 점, 진짜 체중이 아닙니다. 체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대표되는 단 하나의 숫자가 아니에요. 다이어트를 꾸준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체중이 이렇게 선형적으로 꾸준하게 감소하지 않거든요. 체중은 계단처럼 정체기인 것 같다가 훅 떨어지고 정체기인 것 같다가 훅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감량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의 체중이 아니라 주간 추세선을 보셔야 정확한 체중을 알 수 있는데요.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요, 매일 체중을 측정을 해서 일주일마다 가장 낮은 무게와 가장 높은 무게를 선으로 연결해 보는 거예요. 이 선으로 연결한 체중의 추세가 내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대로인지 올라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매일 측정하다 보면 체중 숫자 하나하나에 민감해지게 되는데요. 그 체중계 숫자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냥 정보를 모으고 있다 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오 일에서 칠 일 단위로 체중을 보는 것이 더 과학적이기도 하고 마음도 편해집니다. 지금까지 진짜 체중을 아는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모두 기억하시나요? 제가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체중은 같은 조건에서 측정하세요. 공복에 화장실 다녀온 직후에 맨몸 혹은 속옷만 입고 측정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당일의 숫자보다는 추세선을 보세요. 최저와 최고 체중을 놓고 일주일 단위로 흐름을 체크해보세요. 세 번째, 감량은 계단식입니다. 정체기는 살이 빠지기 위한 몸의 준비 단계입니다. 그러다 한 번에 훅 체중이 줄어들어요. 체중계 숫자는 숫자일 뿐이에요. 그 백 그램, 이백 그램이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쏟은 노력의 모든 결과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루하루 체중계 숫자에 너무 감정이 휘둘리지 마세요. 그럼 진짜 내 체중을 측정하는 방법을 아셨다면 이제 진짜 체중을 감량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날씬하고 어떤 사람은 조금 먹는 것 같은데 뚱뚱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게 다이어트가 단순히 칼로리 계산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진짜 체중은 세트포인트 체중과 호르몬이 결정하는데요. 이 두 가지에 따라서 살이 빠지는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몸은 자동 온도 조절기처럼 특정한 체중을 정상이라고 인식하고요. 그 체중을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걸 세트 포인트 체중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요, 여름에 에어컨 온도를 이십육 도로 설정하면요, 방 안이 더우면 기계가 작동하면서 방 안을 시원하게 해주고, 이십육 도보다 낮으면 작동을 멈추면서 방 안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버몬트 과식 연구라는 게 있어요. 이 연구에서는요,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을 살을 찌게 만들기 위해서 하루에 이만 칼로리씩 먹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만 칼로리씩 먹으니까 신진대사율이 증가하고요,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활동 소비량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실험을 중단하니까요, 아주 빠른 속도로 자신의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이처럼 세트포인트 체중은 너무 강력해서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서 진짜로 체중 감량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체중을 빨리 줄이고 싶은 분들은 먹는 양을 억지로 막 줄여서 체중 감량을 하잖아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해서 신진대사율을 낮추고요, 요요가 쉽게 오는 몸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럼 몸을 비상사태로 안 만들고 세트포인트 체중을 자연스럽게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호르몬을 정상화시키면 됩니다. 호르몬을 정상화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설친 다음 날이면 단 음식이 막 땡기고 식욕이 이상하게 막 늘어나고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느낌을 느껴보셨을 거예요. 그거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고요, 진짜로 호르몬이 비정상적으로 분비돼서 그런 겁니다. 위스콘신 수면 코호트 연구에 따르면요, 수면이 부족하면 우리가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분비가 이십이 퍼센트나 증가하고요, 배부름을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의 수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잠 못 자서 배고프고 배부름을 못 느끼는 게 너무 당연해지는 거죠. 이래서 잠을 잘 자는 게 다이어트에 진짜 중요한데요. 그런데 유난히 밤에 잠드는 게 힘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 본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휴대폰을 거실에 두고 침실에 들어가서 잠을 자는 건데요. 제가 백색 소음도 들어보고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도 써보고 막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어요. 그런데 그 어떤 방법보다도 휴대폰을 잠자는 공간과 다른 공간에 두는 게 가장 효과적이더라고요. 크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밑져야 본전이잖아요. 오늘 밤에 한번 해보세요. 효과가 좋아서 깜짝 놀라실걸요? 두 번째는요, 포만감 있는 식사를 하세요. 다이어트 시작하고 나서 배고파서 잠 못 드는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실제로 칼로리를 극단적으로 제한하는 연구에서요, 오십 퍼센트 칼로리를 제한하면 기초 대사율이 유의미하게 감소를 하고요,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인 렙틴이 사십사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거 마치 몸이 비상사태야, 에너지를 아껴서 써야 돼 라고 선언하는 것과 같은데요. 그래서 호르몬이 비정상적으로 분비되게 만드는 거예요. 호르몬을 정상화시키는 식단은 무작정 양을 줄이는 것보다 질 좋은 음식으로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은 초가공식품인 빵, 과자, 아이스크림, 음료수 같은 섭취를 줄이시고요. 자연에서 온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충분히 드셔보세요. 어, 나 배부르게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왜 체중이 줄지? 라는 신기한 경험을 다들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초가공식품을 줄이고 좋은 단백질과 지방을 먹는 것만으로도요, 지방을 저장하는 호르몬 중 가장 핵심인 인슐린, 인슐린 수치를 정상화할 수 있습니다. 인슐린 수치가 정상화되면요, 굶지 않아도 뱃살이 막 빠지고 자연스럽게 체중이 감량이 됩니다. 절대로 굶어서 빼지 말고 꼭 호르몬을 정상화시켜서 감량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적당한 운동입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운동을 과하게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운동이 과하게 되면요, 코티졸이 엄청 많이 분비가 되거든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운동 강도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순간 코티졸이 상당한 양이 분비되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이건 마치 몸이 전쟁터에 있다고 착각하는 것과 같은데요. 이렇게 코티졸이 많이 자극돼서 비정상적으로 호르몬이 분비되게 되면요, 노력에 비해서 체중 감량이 진짜 안 되게 됩니다. 밤에 체온이 안 내려가서 잠이 안 온다, 아니면 몸이 아파서 잠에서 깬다, 이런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진짜 과도하게 운동한 거니까요, 적정 수준의 운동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럼 오늘 운동 쉬어야지 룰루 이런 분들이 <laughs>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운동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적절한 신체 활동은요, 코티졸의 분비를 낮추고요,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은 양의 과도한 운동을 하는 것보다 매일 적당히 꾸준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모두 다 지키는데도 체중 감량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초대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더라고요. 기초대사가 망가지면 아무리 노력해도 체중 감량이 잘 안 되거든요. 어? 내가 기초대사가 떨어져 있는 상태인가? 궁금한 분들은요, 아래 영상 꼭 보세요. 기초대사가 떨어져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자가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고 기초대사가 떨어져 있는 분들은요, 꼭 기초대사부터 정상으로 만들고 체중 감량을 시작하셔야지 더 원활하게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같은 노력을 하더라도 결과가 완전 다르거든요. 오늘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가짜 체중에 속지 말고 진짜 체중을 정확하게 측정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굶지 말고 호르몬을 정상화시켜서 건강하게 감량하세요. 많은 분들이 체중계의 숫자 변화에 일희일비하지 않고요, 평안하게 진짜 변화를 만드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목표가요, 하루에 열 분을 지옥 같은 다이어트 말고 즐거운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만들어드리자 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거든요. 부디 오늘 영상이 적어도 열 분에게는 삶을 바꾸는 새로운 다이어트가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